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한 사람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신대륙을 발견하게 된 것은 황금을 얻기 위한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부모님이 지어준 그의 이름의 뜻은 황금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퍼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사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 밖에서 행복을 찾고자 황금에 대한 욕망으로 가득하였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이제 황금을 찾기 위하여서 신대륙으로 나아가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어느 날 콜럼버스는 정말 내가 진정한 기독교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황금을 찾는 인생이 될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이러한 갈등 속에서 해답을 찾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는 명쾌한 해답을 얻게 되어졌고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졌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모님이 나에게 지으시는 이름답게 살아가자. 부모님이 지으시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자 다짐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콜럼버스는 신앙 안에서 전혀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기게 되어졌습니다. 나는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면서 살아온 14년 동안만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였습니다.
그 기간이 내 일생 중에서는 가장 행복했고 보람있는 세월을 살게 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실의 계절 가을입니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삶을 위해서 많은 물질을 얻기 위해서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다양한 쾌락을 누리면서 즐거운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으며, 또한 명예와 권력을 얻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우리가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행복은 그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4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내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께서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행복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하시기 위하여서 말씀으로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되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그 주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아버지 안에 계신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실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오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가 읽었는 대로 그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우리는 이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로 힘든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힘들고 어렵다고 아무 일도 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믿으면은 우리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무엇을 믿으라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며 우리의 속에 계실 것이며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여건과 형편 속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실이 믿어져야 되는데 그냥은 믿어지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오셔야지 믿어지는 것입니다. 20절의 말씀에도 보면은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임하지 아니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조차도 모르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주님 안에 계신 것을 알지도 못합니다. 주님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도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이 믿음 안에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요한복음 15장 9절 이하 11절 말씀에 보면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11절까지 교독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처럼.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랑 안에 거하느냐? 오늘 성경 말씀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들도 내 계명을 지키게 되면 내 사랑 안에 거하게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우리가 몸부림을 치면은 주님 안에 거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오늘 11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고 행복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그 기쁨이 충만함을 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환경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구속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았다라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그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밖에 있는 사람은 이 기쁨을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오늘 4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 밖에 거하는 자는요, 여러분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벌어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살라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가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어디에요? 주님 안에 있으면은 오늘 5절 말씀은 우리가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 계십니까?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많은 열매를 이 가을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거둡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에 농사를 지으시는 권사님 한 분이 농사를 지어서 농사 지은 물건을 가지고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셔가지고 많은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하고 감사의 인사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권사님을 맞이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지난 여름에는 여러분 비가 많이 왔습니다. 장마가 50일 동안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태풍이 2개나 지나갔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제가 걱정이 되어져서 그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농사 짓는 것을 위해서 제가 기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번 가을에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되어졌다라고 찾아와서 인사하는 것을 보고서 제가 제 마음이 흡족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있다가 아, 그렇지, 맞아, 기도하고 또 주님 안에 있으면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 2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 15장 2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8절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풍성한 열매 맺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어야지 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밖에 있어서는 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예배의 제한 조치를 정하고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위축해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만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3장 10절에 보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라고 했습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라는 것은 마지막 때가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우리를 속이면서 노락질하는 이리와 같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했는데 뭔가 달라지는 것이 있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한다고 하고 있지만 자신이 모든 것을 노락질하고 있는 이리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들의 열매를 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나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님 안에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우리 장양교회 성도님들은 이 가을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을이 되어져서 열매를 구하였지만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가 포도원지기에게 말합니다. 내가 3년 동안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였지만 열매를 구하지 못했으니 찍어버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포도원지기가 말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 그대로 두십시오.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랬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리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이 한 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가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안에 거함으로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우리 장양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태복음 21장 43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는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것들입니다. 우리는 이 가을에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장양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이하 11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전에 어둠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둠에 있다라면 열매가 없습니다. 주님 밖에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 있다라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장양교회 성도님들은 이 가을에 주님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빛의 열매를 맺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이제 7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안에 있습니까? 그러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 앞으로 나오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써 이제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우리 그 권사님이 목사님이 기도해 주셔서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되어졌다고 고백하는 이야기를 듣고서 저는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한 권사님이 찾아왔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작년보다도 2배의 결실을 거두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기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 안에 있습니까? 정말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서 풍성한 결실을 거두셨습니까? 거두지 못했다면, 혹시 여러분이 기도했는 것이 응답함을 받지 못했다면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는지를 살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살면서 풍성한 결실을 거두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풍성한 결실을 거둘 수 없지만 환경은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결실을 거두지 못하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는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힘듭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우리는 얼마든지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에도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기도가 응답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했다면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하고 있다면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풍성한 결실을 거두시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가을에 우리 장양교회 성도님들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에서도 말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구하는 이가 받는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아버지라도 자식이 원한다라면요 좋은 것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도요 우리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하면 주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낙심하고 실망하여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이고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 이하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누구든지 이 산을 들어 저 바다에 던지우라 해도 여러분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 거하신다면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속에 계시는 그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이하 18절 말씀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와 같은 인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도요, 그 엘리야가 기도했더니 3년 동안 비가 내리지를 아니했습니다.
그런데요, 또다시 기도했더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에 하늘이 열려지고 많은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가뭄이 3년 6개월 동안 지속되어졌을 때에 기도로서 모든 문제를 해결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 안에 거하고 있다면 기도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가을에 주님 안에서 기도한 대로 응답을 받고 이 가을에 풍성한 결실을 거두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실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참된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행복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가을에 주님 안에 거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주님 안에 거하시도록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기쁨이 충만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